집에서 한참 걸어서 공원에 왔습니다. 유월에 푸르른 신록이 더없이 시원하고 정말 눈도 맑게 해주는 것 같고 가족들도 많이 나와서 이렇게 또 즐기고 있고 바로 옆엔 또 호수가 있고 저 위에는 고향으로 가는 <laughs> 고속도로도 있습니다. 제 점심으로 싸온 이게 저기 뭐야 참외도 있고 떠먹는 요구르트, 커피 우유, 치즈 한 장. 이것이 오늘의 제 점심입니다. 제가 이렇게 폐암 사기를 견디고 이렇게 맑은 새소리도 듣고 공원에 나올 수 있어서 참 꿈같은 나날입니다. 때때로 많이 아프기는 하지만 참 감사한 일입니다. 정말 모든 게 감사하게 느끼고 그렇게 하루하루 영어도 배우고 컴퓨터도 배우, 동영상, 동영상 찍는 컴퓨터를 요즘 또 배우고 있는데 저한테 필요한 거라서 참 재밌게 예, 예, 배우고 있습니다. 저 점심 먹고 여기 제가 배웠던 민요책을 한 권 가지고 왔는데 열심히 또 불러보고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즐거운 휴일 보내세요.